이십오 년, 육 년, 칠 년이 윤 대통령한테는 최고의 대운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저녁, 제가 낮에는 너무 손님들이 많아서 저녁에 제가 녹화 방송 시작할 거고요. 제가 이제 방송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좀 지루하신 것 같아서 토요일날 두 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날 일, 이 부로 나눠서 이렇게 방송을 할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유튜브 방송한 지가 벌써 한 삼, 사 년 되나? 한 사 년 차 이렇게 되는데, 그때 아마 조국 사태 이후로 제가 하도 열받아갖고 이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었는데, 아마 제 방송을 계속 구독하신 분들은 제 예언은 거의 다 맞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뭐 하루 이틀 뭐 한 일주일 전에 예언하는 게 아니고, 제가 보통 예언하는 거는 윤 대통령도 제가 검찰총장 때 대운이 들어왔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 후보, 대통령이 될 거다 이렇게 예언을 해서 계속 방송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어, 그 궁합이 좋아서 영부인이 될 거다 하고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그때는 참 의아했을 거예요. 이제 윤 대통령 대선 당선하고 첫 방송으로 제가 그 한동훈 장관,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근데 그때 조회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때는 이해를 못 하셨을 거예요. 대선 끝났는데 무슨 한동훈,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인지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제가 윤 대통령 책 사고 윤 대통령 같이 갈 사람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대선 일 순위, 아마 제 방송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 대선 순위 일 순위고 대통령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예언을 해드렸는데, 그러고 나서도 이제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몇 번 제가 사주를 풀어주면서 예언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기억하는 거는 힌두어제의 명화를 그리는 운도 있었고, 아마 여, 여러분들이 또 깜짝 놀랐을 거예요. 한 사 개월 전인가요? 그때도 십일월 되면 정말 금상첨화에 군계일학이 될 거다 하고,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봤을 거예요. 진짜 이번 달 되니까, 십일월 되니까 제 예언이 또 맞았다 하는 걸 아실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좀 오늘은 예언을 좀 해드리려고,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준석이 아침에 한참 웃었어요. 아침에 이제 기자들 따라다니면서 이준석한테 뭐 이준석이 뭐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예언한 게 있었죠. 십일월 팔일 넘으면 이재명이도 운이 이제 나빠서 쪼개고 다니는 얼굴 안 보여도 될 거고, 이준석이도 예를 들어서 십일월이 되면 물이 들어와서 운이 나쁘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폭망한다 이렇게 예언을 해드렸는데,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자기 운을 모르면서 지금 기자들이 하도 이제 한마디로 뭐 이렇게 노이즈 마케팅을 <laughs> 잘하는지, 뭐 한동훈 장관한테 또 이렇게 살짝 또 <laughs> 이렇게 발 담그는 것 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한동훈 장관이 요새 인지도가 굉장히 높고 인기가 좋잖아요. 그걸 키워준 사람은 <laughs> 사실은 뭐 국민의 한동훈 장관도 얘기하더라고요. 국민의 의원이 자기를 키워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내오셔보면서 알 거예요. 일 대 백칠십구에도 전혀 안 밀리고 할 얘기 다 하고 운이 강한 자를 건들면, 한동훈 장관을 건들면 어, 쪽박이나 망신당한다. 그것도 제 방송에 있어요. 그것도 그렇게 됐죠. 그러면서 몸집만 어떻게든지 한동훈 장관을 그냥 에? 저거 하려다가 기억나는 거 많, 많죠. 김남국이 이모 사건 뭐 에? 그다음 최강욱이 그 또 청문회에서 한 거, 또 술 취해갖고 이렇게 하는 김수진이, 그다음에 또 누구예요? 또 뭐 정청래, 그다음에 또 박범계, 어, 이런 사람들이 사실 한동훈 장관을 몸집을 키워주고 최고의 어떤 스타를 만들어준, 예? 사람들인데 완전히 이제 인기가 좋고 스타가 되니까 이준석이가 또 잔머리 굴리면서 발 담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얘기한 게 되게 웃겼어. 한동훈 장관에서 물어보니까 내 경쟁자다. 제가 볼 땐 운을 몰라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지 이 경쟁 자체가 안 되는, 한마디로 운으로 봤을 때는 세 발의 피예요. 그러니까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어, 제가 하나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대구에서 신당을 만든다 뭐 한다, 한참 그 언론에서 이십사 퍼센트인가 뭐 나오고 뭐 신당 그 지지 뭐 고무됐었죠. 그러니까 막 기자들도 쫓아다니면서 물어보는데 이제 총선 돼 보면 알아요. 총선 돼 보면 만약에 이제 한동훈 한동훈 장관이 뭐 수도권에서 이제 나오면서 대구에 이제 지원 유세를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준석이도 뭐 신당을 만들든지, 신당을 못 만들면 제 예상대로는 뭐 아마 무소속이나 이제 이런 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럼 만약에 한동훈 법무장관 한동훈 법무장관이 대구에 내려가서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가서 유세 현장 가서 그냥 국민의힘 어 이분 뽑아주세요 이러면 바로 이준석이는 될 확률이 영 퍼센트예요. 제가 볼 때 가능성이 없다. 한동훈 장관하고 비교 불가. 비교한다는 자체가 한동훈 장관을 모욕하는 거고, 제가 볼 땐 그래. 운으로 봤을 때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준석이 뭐 여론조사 보니까는 광주에서 삼십팔 퍼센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떤 혁신위원장이나 아니면 당대표 같으면 너 그냥 더 광주에서 여론조사도 좋게 나오니까 계속 당에 붙어 있을 것 같으면은 광주에 공천할 것 같아. 광주에 공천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당선 확률 영 퍼센트예요. 뭐 광주나 전라도에서 한동훈 장관 나가도 떨어져요, 거기는. 아 진짜예요. <laughs> 아, 정말이에요. 지금 막 이렇게 인기가 너 이렇게 좋아도 저 특정지에 가면은 백 퍼센트 떨어져요. 이준석이는 어떨 것 같아요? 이준석이도 백 퍼센트, 영 퍼센트 당선 확률 영 퍼센트. 제가 볼 땐 그래. 뭐 광주 가서 지금 무등산에 올라가서 까불고 막 이러는데 절대 그쪽 특정 지역 사람들은 쉽게 말해서 이준석 같은 사람 안 뽑아요. 그 민주당 사람들 뽑지. 그거는 제가 확실해요. 아마 여러분도 알 거예요. 조금 생각해보면 다 알아요. 뭐 총선 대보면 다 알고.
그러면 또 까불고 또 뭐 신당 만든다, 또 무소속 나온다. 한동훈 장관이 대구 가서요, 말 한마디만 하면 돼. 유세 현장 가가지고 아이 우리 국민의힘 에? 후보 뽑아주세요 이러면 대구 시민들의 정서를 이준석이가 잘 몰라요. 유승민 아시죠? 유승민 대구에서 나왔다 떨어졌잖아요. 예? 왜 떨어졌겠어요? 그 사람 참 경제학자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왜 박근혜하고 반기 들어서 지금까지도 대구에서 힘을 못 써요. 왜냐면 대구 사람들의 정서는 뭐냐면, 제가 가끔 이제 전화 상담을 이제 대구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그쪽은 굉장히 쉽게 말해서 의리를 지켜요. 의리. 의리가 있고, 특히 대구 사람들은 의리가 있고, 그 다음에 예의 범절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예의 없는 사람 진짜 싫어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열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쉽게 말해서 이십 대 애들이 남자한테 딱 프로포즈하는 여자들이 어느 쪽 여자인 줄 아세요? 대구 여자예요. 제가 아는 그 손님 중에 하나는 대구 여자인데, 그랬어요. 예. 음, 남자는 어떻게 사귀어요? 저는 버스에서도요, 버스에서 예, 잘생기고 멋있는 남자 있으면 저하고 사귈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대구 여자예요. 그만큼 내가 좋아하는 남자는 내가 선택한다, 그런 열정을 갖고 있는 게 대구 여자들이에요. 대구 사람들이. 근데 이준석이가 <laughs> 지금 뭐 대구 뭐 바람이 조금 이준석 바람이 분다 그러니까 바로 어때요? 한 장관 대구 내려가서 세 시간 동안 사인해주고 왔죠. 한동훈 장관이 말을 참 잘해요. 맞아요. 대구 진짜 더워요. 그 더위를 이겨내면서 살아가는 얼마나 인내심이 강하고, 그 다음에 육이오 사변 때도 대구에서 방, 대구에서 막은 거예요. 그걸 존경한다. 참 대구 사람들 좋아할 얘기죠. <laughs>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이제 깜도 안 되는 사람들이 한동훈 장관하고 뭐 비교를 많이 해요. 오늘은 제가 시간 되면 이제 안민석이나 이제 예를 들어서 정청래 사주를 조금 옛날에도 조금 풀어본 적이 있는데 오늘은 자세하게 정밀하게 좀 한번 풀어볼 거고요. 이 깜도 안 되는 사람이 이제 그 전엔 어땠어요? 이 한동훈 장관이 총선에서 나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는 아 우리 지역구야, 뭐 나하고 나, 저, 나하고 경쟁 상대야, 내가 뭐 바로 오는 거 바래 정청래, 안민석이도 그렇고. 지금은 어떨 것 같아요? 이 시간 이후로는요 한동훈의 한자도 안 꺼내요. 안민석이나 정청래는. 정청래 같으면 제가 기억나요. 옛날 저 김종인 박사 비대위원장 할 때 이상한 뭐, 뭐 가발 쓰고 동영상 같이 막 이상한 춤추면서 저 국회의원 한번 되려고 하다가 김종인이가 <laughs> 공천 안 줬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안 줬는데 얼마나 이재명한테 딱딱 찰싹 붙어 있겠어요. 공천 주는 사람인데. 근데 둘이 또 궁합이 좋아요. 왜냐면 이재명이는 토가 없는데 쉽게 말해서 오늘 사주를 보니까는 정청래는 토밭이더라고 완전히. 토가 굉장히 많, 신금일주인데 땅이 엄청 많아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되니 얼마나 이재명이를 좋아하겠어요.
자기가 필요한 것도 많고 서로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찰싹 붙어서 어떻게 보면 공천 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뭐 민주당에서는 뭐 국민의힘이든지 한동훈 장관이 뭐 험지 나가면 뭐 좀 위험하지 않, 웃기는 소리예요. 한동훈 장관한테는 지금 전라도 이 특정 지역 빼고는 험지가 없어요. 수도권에서도 험지가 없어요. 어디 가나 다 당선돼요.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쉽게 말해서 계양에서 이재명하고 붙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이재명이 완전 꼬꾸라질 거고, 아니면 뭐 이재명이 그 계양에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누구예요? 국토교 장관 원희룡이가 붙어도 아마 흥행이 될 거예요. 원희룡이가 이길 가능성이 많아요. 안 그러면 이제 어, 두 번째 차선으로는 이제 정청래 최고위원, 그게 어떤 그 진짜 찍고 까부는 중에 하나인데 운으로 봤을 때는 게임이 안 돼요. 거기 나가도 백전백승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제일 불안한 사람들. 지금 수도권 의원들은 오늘 이후로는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해요. 왜? 자기 지역구로 오면 어떻게? 이제 허장성세는 끝났고, 그동안은 이제 허장성세였거든. 지가 한번, 예? 워낙 인지도가 좋고 인기가 좋으니까 한번 어? 건드려 봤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어 진짜 총선에 나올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shut the mouth. 한동훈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할 거예요. 또 어느 쪽 사람들이 이제 한동훈 장관을 또 몸집을 키워줄까요? 특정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계속 어때요? 한동훈 장관을 어떻게 까면서 지 인지도를 높이려고 할 거예요. 자기 어떤 그쪽 지역 사람들한테 또 어떤 인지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것도 제가 예언해 드릴게요. 이제 수도권 의원들은 한동훈 장관은 이제 건들지 못해요. 인기 있는 걸 알았거든. 이 정도인지도 몰, 절대 몰랐을 거예요. 이거 뭐지? 막 이래. 뭐 투표에서는 뭐 한동훈 장관이 사십이 퍼센트 국민의힘이 도움이 되고 사십일 퍼센트가 도움이 안 된다. 그거는 되게 웃기는 여론조사예요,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보수 쪽에 이쪽 사람들은 다 사십이 퍼센트고 사십일 퍼센트는 다 호남 사람들이에요. 특정 지역 사람들이야. 그럼 한동훈 장관이 도움이 안 된다고 한 사람들은 다 특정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도움이, 왜? 이 사람 나오면 큰일 날 것 같거든요. 완전 민주당이 개박살 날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대, 대답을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땐 도움이 되는 게 구십 퍼센트, 아니 제가 볼 땐 백 퍼센트예요. 무조건 국민의힘에 백 퍼센트 도움이 된다. 이렇게 여론조사가 그렇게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번 보세요. 한동훈 장관이 일단은 왜 이번 총선에 나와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흥행이 안 되고 국민의힘이 이대로 가면은 쉽게 말해서 참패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럼 민주당 의원들이 많아지면 아 이번 아 나 총리 하면 돼. 근데 총리 안 돼요. 왜? 총리는 대법원장이나 총리는 국회에서 인준을 받아야 돼요. 인준 못 받죠? 그 제일 싫어하는 게 한동훈 장관인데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인준해주겠어요? 총리를 하면. 그러면 어쨌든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겨야만이 한동훈 장관이 국회의원 하면서 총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야 돼. 제가 얼마 전에 또 예언한 게 있었죠. 강서구청장 이게 패배가 국민의힘의 전화위복이 될 거다 이렇게 예언을 했었죠.
그게 만약 승리했으면 한동훈 장관 출마할 결심 못 써요. 윤 대통령도 안 놔줄 거고. 근데 이제 그게 패배가 됐기 때문에 어쨌든 전화위복이 돼서 또 인요한이라는 사람도 나타났고. 근데 인요한 위원, 혁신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주를 풀어봤지만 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한동훈 장관 사주를 제가 좀 풀어보겠지만 한동훈 장관 물이 없어요. 최고로 지원군이 될 사람은 사실은 인요한 혁신위원장이에요. 그냥 물이 많으니까 한동훈 위원장한테 굉장한 호감을 갖고 있고 궁합이 좋으니까 많이 밀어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뭐 제 전공은 사주 푸는 거니까요. 뭐 정치에서는 제가 조금 말을 좀 더듬거릴 수 있어도 사주는 뭐 제가 삼십 몇 년 동안 풀어본 거기 때문에, 한동훈 법무장관은 제가 여러 번 풀어봤는데 처음에는 이제 을모 을해일주로 일간을 봤는데 사실 이제 하는 거 보고 시간대에서 하루 전날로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이렇게 지켜보니까 어 얼마 전 저는 이제 갑술로 풀어봤는데 오늘 정밀하게 한번 사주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 사주를 풀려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계수가 뭔지, 감, 병화가 뭔지, 그 다음에 갑목이 뭔지, 이 축토가 뭔지, 진토가 뭔지, 술토가 뭔지, 이걸 알아야만이 정확하게 사주를 볼 수가 있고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란 건 되게 간단해요. 지구에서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망원경을 딱 본단 말이에요. 근데 어 천체도가 나오겠죠. 예? 우리 이 공기 중에는 목화토금수가 있어요. 이게 지구랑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딱 자를 때 쉽게 말해서 오행이 지구에 어느 게 가까이 있었는지 어느 게 멀게 돼 있는지 거기에 자연에 대비해 가지고 풀어보면 사주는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정밀하게 풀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운로, 큰 대운이 어떻게 흘러가, 대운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기를 보는 거고, 그건 현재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일 년이라는 거는 이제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달은 제가 십일월 때 이게 예언하는 거는 달에 의해서 변동을 갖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예언을 해드리는 거예요. 또 멀게 볼 때는 예를 들어서 크게 볼 때는 아, 이, 삼 년 후를 보고 이제 될 건가 안 될 건가 이것까지 볼 수 있는 게 이제 어떤 예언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일간이 제일 중요해요. 이 갑목이라는 거는 뭐냐면 플러스 나무에 해당하는 거예요. 나무에서 이렇게 몸집이 큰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책에서는 이제 씨앗으로도 볼 수 있어요. 이 갑목이라는 거는 이제 땅 속에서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래서 이 갑목일주들은 호기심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일단은 이 갑목일주가 이 병화를 만나게 되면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굉장히 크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고 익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뭔가 배우고 책 보고 익히는 걸 되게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도덕적이다. 이 갑목일주들은 되게 도덕적이에요. 도덕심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또 법을 되게 준수를 잘한다.
그러면 제가 이제 관인상생하는 대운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좀 이따가 얘기를 해드리고요. 이 갑목의 특징은 그냥 높은 소나무예요. 그래서 호기심도 많고 주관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병화는 한마디로 이제 불에는 플러스 불이 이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어요. 이 병화는 뭐냐면 햇볕이에요. 이 나무한테 가장 좋은 건 이 병화예요. 이 월상에 있는 이 병화 때문에 이 나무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 햇볕이 있어야 이 나무가 예를 들어서 죽은 나무냐 산 나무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나무를 볼 때. 왜냐면 나무는 목재로 써서 대들보로도 쓸 수가 있고 아니면 뿌리를 내린 쉽게 말해서 나무로 볼 수, 그걸 알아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목이냐 생목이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는 이 갑목은 쉽게 말해서 진중에 있는 을목이 있어요. 을목이 있고 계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을목이라는 건 이 소나무가 이렇게 하면 싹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있는 나무겠죠. 제일 중요한 게 이 월에 있는 이 월지가 월령이 제일 중요해요. 이 갑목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진토예요. 왜? 진토는 양력으로는 사월달의 땅이에요. 그 사월달의 땅에 을목은 이 나무의 새싹이 이렇게 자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계수는 피가 오는 거예요. 근데 천간에 이 계수 피가 오고 있다 이 말이에요. 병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나무인데 나무인데 예를 들어서 사실 좀 뜨거운 땅에 심어져 있는 일지가 술토예요. 근데 햇볕이 짱짱 떠 있는데 이, 이 술토는 이 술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 이 술토라는 거는 정, 신정무, 이 신금은 쉽게 말해서 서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이, 사, 이 사주에서는 서리를 뜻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 정화는 지열이에요. 태어난 이 날 지열이다. 그러니까 땅이 술토라는 건 산이야. 산에 쉽게 말해서 서리가 깔려 있는데 지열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땅이다. 근데 월에서 이게 어 그러면 이 갑술이니까 어 이 나무가 죽을 텐데 지열이 있으면 나무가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가 사실 부부자리예요. 그러니까 처가 힘이 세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처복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산에 뜨거운 지열을 갖고 있는 땅이기 때문에 나무를 죽일 수 있는 땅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월에서 보면 안 죽겠죠. 왜 그러냐면 이 월은 쉽게 말해서 십이운성으로 쇠지예요. 쇠지라는 건 뭐냐면 제왕을 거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자리에서 쇠, 바로 떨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진토는 굉장히 가장 이 갑목이 제일 좋아하는 땅이 진토예요. 왜냐하면 이 진토 안에는 을목, 새싹을 피우게 하고 그 다음에 피, 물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진토 때문에 이 술토가 지열이 식겠죠. 그러면 이 나무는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뚝 선 나무니까 자존감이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사주는 제가 그때도 예언했지만 지도자다 이 말이에요. 국가의 지도자. 그 다음에 이 병화, 햇볕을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해력이 뛰어나고 말을 굉장히 조리 있게 해요. 제가 그때도 한번 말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이 인기가 좋아지는 비결해서 그 언어 선택한 거를 제가 해놓은 게 있어요. 제 방송 보면. 그러면 나무가 이제 살아있는 소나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천간에 비가 오고 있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 축토, 이 축토는 얼어있는 땅이에요. 소띠기 때문에. 근데 이 축에도 계수를 갖고 있고 신금, 지하수, 서리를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지금 여섯 글자가 다 풀어본 거죠. 그러면 그림만 그리면 돼. 큰 소나무. 거기에 햇볕이 떠 있어요. 이 땅이 세 개가 있는데 이 술토가 사실은 제일 나빠요. 이 술토는 한마디로 이 산이에요. 근데 안에 지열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정화를 갖고 있다. 거기에 예를 들어서 비가 오고 있다. 계수, 비가 오고, 축중에 계수, 진중에 계수. 얼핏 보면 계수가 어 되게 약한데 하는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진토나 축토에는 계수를 품고 암합하기 때문에 암중에 지장간이 있기 때문에 이 물이 어느 정도 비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단점은 뭐냐? 이 지하수가 부족한 거예요. 서리, 이 땅을 식히는 서리, 지하수가 부족. 이 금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건 물이고, 이건 화고, 이거는 본인 목이고, 이 땅은 토고. 그럼 그림 그림 딱 답이 나오겠죠. 이걸 다 파악을 하면 일단 땅은 뜨겁고 비는 오는데 서리나 지하수가 부족하니까 금이나 수가 들어올 때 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육친관계를 붙이면 돼. 왜냐하면 이 나무는 쉽게 말해서 육친관계로 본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비견, 겁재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 나무는 쉽게 말해서 같은 빗자, 같은 나무, 남자 형제가 아니고 이 꽃 을목이 쉽게 말해서 겁재 여자 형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여자 형제간은 잘 못 자라겠죠. 이 뜨거운 땅에. 이 나무는 잘 자라요. 왜냐하면 진토의 계수, 축토의 계수, 천간에 투출이 돼 있다. 그러면 조금 부족한 건 지하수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나무가 본인, 형제, 친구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 햇볕이 이제 본인한테는 장모, 아랫사람, 진로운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땅이 본인한테는 부인이에요. 여자고 재물이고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사주를 이제 일반 사주로 보면 이 화가 들어오면 장모의 힘이 굉장히 센 거예요. 왜냐하면 햇볕이 들어오게 되면 이 땅에 어때요? 지열이 높아지니까 장모나 아랫사람 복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처, 부인이 뜨거운 땅이에요. 그럼 처의 힘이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윗사람 노릇하는 잔소리하는 부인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제 부인 사주에서 이 금이나 수가 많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했으면 처복이 있다. 궁합이 좋아서. 그게 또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러면 이 제일 좋은 건 뭐겠어요? 일단은 비가 와야 되는 거예요. 이 비가 본인한테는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비가 필요하니까 내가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겠죠. 교육계통에도 아주 좋은 거예요, 이런 사주는. 내가 뭔가 배워서 뭐 예를 들어서 법무 쪽으로 해서 교수를 한다는 그런 것도 좋은 사주예요. 왜냐하면 이 물이 나한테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 엄마한테 굉장히 효자겠죠. 엄마가 끔찍하게 어때요? 지하수를 개, 이 비가 오니까 엄마가 이 아들을 아주 끔찍하게 위하면서 키운 사주에 교육을 잘 시킨 엄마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물을 계속 고여있게 하려면 지하수가 올라와야 돼요. 서리가 이렇게 앉아야 되고, 그래야 땅을 식힐 수 있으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지하수가 본인한테는 관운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직장, 명예, 그 다음에 체면, 그 다음에 이 관성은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 그러면 이 지하수가 나한테는 가장 소중하겠죠. 이 나무를, 이 뜨거운 땅을 식혀줄 사람은 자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크게 성공하는 자식을 갖는다. 아마 방송에 한번 얼핏 나왔을 거예요. 이모 사건이었을 때. 그때 지금 굉장히 뭐 중학생인데 굉장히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공부도 굉장히 똑똑하게 지금 미국 뭐 그쪽에서도 인정을 받는 정도의 그 자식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래서 그런 거예요. 자식에 대한 교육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또 자식도 굉장한 아버지한테 효, 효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관운에 대해서 굉장히 욕심이 있겠죠. 관직에 되게 좋은 사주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직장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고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이 갑목일주에 이 금이 필요한 사람은 자존감이나 자존심이 엄청 세요. 그 다음에 체면 같은 것도 되게 중요시 여긴다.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이렇게 자꾸 까대려도 다 받아치는 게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명예 손상되는 걸 되게 싫어한다, 이렇게 보시면. 그럼 이 사주에서도 단점은 있어요. 토가 많은 사주들은, 토는 우리 인체에서는 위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피부하고. 얼굴은 깨끗해도 사실 이런 사주는 피부 트러블이 잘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위장에서는 지금 되게 말라서도, 왜 말랐는데도 잘 먹어요, 이런 사주는. 그러니까 위에서 이 토들이 위, 위, 위가 막 움직여. 그럼 배고픈 걸 못 참는 사주예요. 엄청 먹어. 만약에 요새 뭐 유튜브에 먹방사 그거 있어도 돼. 엄청 먹어도 살은 안 쪄. 왜 안 찌는 줄 아세요? 위는 위산이 많이 나오지만 금이 없어요. 이 금이라는 건 우리 인체에선 대장이에요. 기관지, 폐, 뼈에 해당한다.
대장에서 하는 일은 이 많은 양을 어때요? 먹었는데 다 소화, 위에서는 소화가 돼. 근데 대장에서는 흡수가 안 돼요. 그러면 영양, 이 호르몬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때요? 살이 안 찌고 체력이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실 체력은 강한, 정력이 조금 약하다. 이렇게 금이 없는 사주들은 노화 진행은 잘 돼요. 노화가 잘 되고 또 여자는 일찍 폐경이 오고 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육체적인 활동에서 조금 약하다. 그게 이 사주에선 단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토가 많은 사람들은 또 믿음이 강해요. 그래서 기가 좀 얇다. 단점도 있어요. 그럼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그러면 이제 어쨌든 이 사주는 금이 들어오면 되게 좋은 거예요. 이 금이 이 대운에서 들어올 때가 가장 좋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제목을 환인상생 대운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사주는 오십일 세가 되면서 그 전에는 해수가 돌아섰어요. 신해. 예? 신해. 뭐 십 년 동안 대운이었어요. 어쨌든 쉽게 말해서 지하수가 올라오고 이 해수는 물이에요. 강물. 이 땅을 충분히 식히기 때문에 굉장히 대운에, 대운을 오랫동안 산 사주예요. 말 그대로 스물한 살 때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으니까 굉장히 운을 좋게 산 사주고 지금도 사실 대운이 들어와 있어요. 왜? 경금이 들어와 있다. 이 경금은 예를 들어서 이 신금보다 이 신금은 조그만 서리를 보지만 이 경금은 완전히 지하수로 보여요. 큰 지하수. 이 지하수는 본인한테는 환운에 해당하는, 직장운에 해당하는 거고 명예 이런 게 다 한. 그래서 제가 한 삼 개월 전에 십일월 달 되면 쿵게 일하게 된, 왜 그렇게 했어요? 십일월 팔일부터는 비가 오거든요. 개해란 말이에요. 개해. 이래서 제가 자신 있게 예언한 거예요. 왜? 대운에서 지하수가 오르는데 비만 오면 이 나무는 엄청 자라겠죠. 그러니까 운으로 봤을 때 이준석이나 정청래 뭐 이런, 응? 안민석 이런 게임이 안, 경쟁자 자체가 안 되는 그런 운이에요. 근데 올해 운을 보면 계묘년이야. 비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천간에서. 거기에 이 나무에 싹이 나 이렇게. 그러니까 살아있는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목을 받는 거예요. 근데 내년을 크게 보면 내년은 갑진년이에요. 아까 이 갑목한테는 제일 좋은 게 진토라 그랬죠. 가장 힘 있는 땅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이게 한 오 년 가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준석이 하는 말, 뭐, 에? 대선 대통령이 되거나 대선 주자가 되려면 지금 현 정부에 있는 대통령을 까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운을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윤 대통령하고 같이 가야 돼. 왜 그러냐면 항상 우리 역학자들은, 이 술사들은 미래를 봐요. 윤 대통령은 햇볕이 없어. 근데 내후년 이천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년, 육 년, 칠 년이 윤 대통령한테는 최고의 대운이에요.